여러분 안녕하세요. IT테크 유튜버 티노입니다. 오늘은 아이폰 XS 지금 사야 할 5가지 이유에 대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최근에 제가 아이폰 XS 가격이 떨어져서 빠르게 공수해왔는데요. 생각보다 쓰면서 만족한 부분이 많았습니다. 그래서 번외편으로 준비했는데요. 제가 왜 아이폰 XS 지금 사야 하는지 5가지 이유에 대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우선 첫 번째로는 가격입니다. 아이폰 XS를 지금 사야 할 가장 큰 이유는 바로 가격입니다. 아이폰 XS는 출고 당시에 136만원이라는 어마어마한 가격으로 출시되었죠. 가격이 비싸서 망설이는 분들이 많았을 것 같은데 지금은 SKT에서 출고가를 거의 50만원가량 내렸기 때문에 80만원대 구매가 가능합니다. 80만원대에 아이폰 XS를 살 수 있다면 메리트랑 가성비가 매우 좋을 것 같아요. 아이폰 XS 출고가가 아이폰 10, 아이폰 11보다 저렴합니다. 심지어 아이폰 XR이랑 가격이 비슷할 정도이니 구매 고려 중이신 분들은 지금 당장 사셔도 될 것 같네요. 그리고 대란도 터졌기 때문에 진짜 싸게 사시는 분들은 20만원대에 구매하시는 분들도 있던데 고민하지 마시고 바로 질러도 됩니다. 아무래도 아이폰 11 시리즈가 잘 팔려서 재고가 급격하게 쌓였거나 아이폰 XS가 출시한 지 1년 만에 단종돼 버려서 수요가 급격하게 줄었기 때문에 이례적으로 가격을 빨리 인하하지 않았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두 번째로는 안드로이드를 압살하는 성능입니다. 아이폰 XS AP는 A12 바이오닉 칩셋 2세대가 들어갔고 램이 아이폰 최초로 4기가가 탑재되었습니다. 아이폰 XS는 모든 곳에서 압도적인 성능을 발휘하는데요. 긱벤치 스코어만 봐도 싱글코어 1100점, 멀티코어 2900점이라는 경이로운 점수를 달성한 것을 알 수 있습니다. GPU 성능도 압도적이기 때문에 현재 앱스토어에 있는 웬만한 고사양 게임은 풀옵션으로 돌리고도 남는 성능이고 안드로이드 진영과 비교해보면 아직까지 따라오는 스마트폰이 없을 정도로 성능 면에서는 여전히 압도적인 스펙을 자랑하고 있습니다. 참고로 A12 같은 경우에는 아이패드 에어 3세대와 아이패드 미니 5세대에 들어갔던 같은 AP를 쓰고 있습니다. 지금 써도 3년 정도는 정말 무리 없이 사용 가능하실 겁니다. 실제로 저도 지금까지 써오면서 버벅거림이나 고사양 게임을 하면서 렉이 걸린다는 현상은 아직까지는 겪어보진 않았습니다. 성능 면에서는 매우 만족스러워요. 세 번째로는 구형티가 별로 나지 않습니다. 아이폰 같은 경우에는 사골국 끓이기라는 특성이 있잖아요. 그만큼 디자인을 잘 안 바꾸기로 유명한데요. 이것이 아이폰을 한번 사면 오래 쓰는 사람들에게는 장점이 될 수 있습니다. 아이폰 10 같은 경우에도 출시한 지 2년이나 지났지만 아이폰 11과 동일한 노치 디자인을 채택하고 있습니다. 갤럭시와 비교해보면 구형티가 덜 난다는 장점이 존재하죠. 실제로 아이폰을 1년, 2년마다 바꾸는 사람들의 의견을 들어보면 뭐가 바뀌었는지 모르겠다는 의견이 많은데요. 반대로 한 아이폰을 오래 쓰는 사람들의 경우에는 디자인이 여전히 이쁘고 비슷해서 바꿀 필요성을 못 느끼는 사람도 생각보다 많다고 합니다. XS도 마찬가지로 디자인 기본틀이 아이폰 10부터 아이폰 11 프로까지 앞면은 노치 디자인, 옆면은 스테인리스 스틸, 뒷면은 강화유리로 되어 있을 만큼 여전히 비슷비슷한 디자인을 가지고 있는 게 특징입니다. 네 번째로는 디스플레이입니다. 개인적으로 애플 제품을 좋아하는 가장 큰 이유가 디스플레이인데요. 참고로 아이폰 XS 디스플레이 같은 경우에는 삼성 디스플레이에서 전량 독점 공급 중입니다. 다들 알다시피 삼성 디스플레이에서 소형 OLED 패널 점유율은 90% 이상으로 그만큼 삼성 디스플레이의 품질이 지금 현재로서는 원탑인데요. 그만큼 아이폰 XS 디스플레이에서는 큰 불만을 가지긴 어려워 보였습니다. 스펙은 OLED 5.8인치 디스플레이에 밝기는 625니트를 지원하고 DCI-P3 색영역 100%를 지원하는 등 가장 최고 수준의 디스플레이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여기다가 제가 가장 사랑하는 True Tone 디스플레이도 최고라 생각하는데요. True Tone 디스플레이는 주변 조명에 따라 디스플레이 색을 보기 편하게 바꿔주는데 이건 진짜 써봐야 합니다. 이거 만드신 분들은 상 받아야 된다고 생각해요. 마지막 다섯 번째로는 내장 스피커입니다. 아이폰 XS 시리즈들은 스피커가 장난 아닌데요. 내장 스피커는 스테레오 사운드와 돌비 애트모스를 지원하고 있습니다. 제가 아이폰 XS 내장 스피커를 처음 듣는 순간 이게 휴대폰에서 날 수 있는 소리인가 싶을 정도로 이런 작은 스마트폰에서 낼 수 있는 스피커의 한계를 최대로 끌어다 쓴 듯한 느낌이 듭니다. 베이스도 빵빵하고 저음, 고음, 찢어짐 없이 단단하게 잘 잡혀 있다는 생각이 듭니다. 물론 블루투스 스피커나 음량 장비에 비해 떨어지는 건 맞지만 스마트폰에서 들을 수 있는 내장 스피커 끝판왕을 보여주는 듯합니다. 출력도 상당해서 웬만한 집에서 스피커 볼륨을 50% 이상 올리진 않았던 것 같아요. 이렇게 아이폰 XS 사야 하는 5가지 이유에 대해서 알려드렸는데요. 아이폰 XS가 출시할 때는 다 좋았지만 딱 하나, 가격이 너무 비싸서 망설였는데요. 지금은 출고가가 대폭 인하되었기 때문에 지금은 가성비가 매우 좋다고 할 수 있어요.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영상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 좋아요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